바울은 갈라디아서에서 복음이 정말로 위대하다라는 것, 율법과는 비교도 할 수 없을 만큼 우월하다라는 것을 계속해서 논증합니다. 앞부분에서는 종이 주인의 아들을 유아 시기 동안 가르치는 그런 초등교사의 개념을 빌려와서 율법의 제한적인 역할을 설명했죠. 오늘 본문에서도 이어서 설명합니다. 사람이 율법 아래에 있는 상태는 지극히 제한적이다라고 설명을 합니다. 상속자인 주인의 아들의 예를 드는데요. 상속자인 주인의 아들이라 할지라도 그가 어렸을 때는 후견인이 있죠. 상속자의 주인이라 할지라도 어리기 때문에 그가 무엇이든 스스로 할 수 없기 때문에 옆에서 누가 돌봐주어야 합니다. 그럴 때에는 후견인이 있기 때문에 그가 상속자라 할지라도 실상은 종과 다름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가 다 커서 이제 아버지가 정한 때가 되면 비로소 더 이상 후견인과 청지기의 그런 담당 하에 있다는 것이 아닙니다. 벗어나서 이제 스스로 설 수 있죠. 오늘 말씀 1절 2절인데요. 내가 또 말하노니 유업을 이을 자가 모든 것의 주인이나 어렸을 동안에는 종과 다름이 없어서 그 아버지가 정한 때까지 후견인과 청지기 아래 있나니. 아버지가 정한 때까지 후견인과 청지기 아래 있는데 이것이 바로 율법이죠. 예수님이 오신 후 때까지는, 오시기 전까지는 그 아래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여기서 말하고자 하는 것은 예수님이 오신 지금은 그러한 율법의 통치 시기가 지났다라는 것입니다. 모든 권한을 가지고 계시며 주권적으로 역사하시는 하나님께서 때가 참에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시지만 여자의 몸에서 나게 하셨습니다. 특별히 율법 아래 나게 하셨고요. 율법의 요구를 예수님께서 다 만족시키시며 완전한 의를 이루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속량해 주셨습니다. 이 모든 과정의 목적은 하나죠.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로 하여금 이 아들의 신분을 얻게 하기 위함입니다. 오늘 말씀 4절 5절인데요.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때가 참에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사 여자에게서 나게 하시고 율법 아래 나게 하신 것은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을 속량하시고 우리로 아들의 명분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속량하신다라는 것은 값을 주고 노예를 산다라는 기본적인 의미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죄값을 다 치러주셨습니다. 죄 없으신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위해 대신 죽으심으로 우리를 구원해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눈여겨서 볼 것은 때가 참해라는 말씀이죠. 이 모든 과정을 하나님이 다 주관하셨습니다. 모든 기한을 정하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죠. 나를 선택하시고 자녀 삼아 주신 분도 하나님이시며 그 모든 내 구원의 과정이 하나님의 주권 가운데 이루어졌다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구원은 하나님 계획 가운데 예수님을 통해서 이루어졌습니다. 하나님이 계획하셨고 주권적으로 선택하셨기에 우리가 하나님 자녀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불러주셨고요. 하나님이 믿게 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나의 구원을 계획하신 분이 하나님이시며 십자가에서 이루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고요. 오늘도 내 안에 내주하시며 천국 갈 때까지 이 구원을 보증하시는 분이 바로 성령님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또 이 말씀을 우리 현실의 삶 가운데 적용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시작하신 것이 바로 나의 구원이고요. 하나님이 내 안에 이루신 것이 바로 나의 구원입니다. 마지막까지 나를 붙들어 주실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죠. 그러니까 우리는 오늘 하루의 삶을 살아갈 때에도, 현실의 삶을 살아갈 때에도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고 또 하나님을 신뢰하고 우리가 안심하며 하나님 안에 살아갈 수 있습니다. 신뢰가 곧 믿음이죠. 신뢰하기 때문에 기다릴 수 있고 또 신뢰하기 때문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사람에 대한 신뢰가 아니요, 아버지 하나님에 대한 신뢰입니다. 모든 것의 모든 것 되신 하나님께서 때와 기한을 정하셨고요. 내 구원을 이루셨습니다. 때가 참에 예수님을 보내주셨고 예수님이 내 죄를 속량해 주심으로 내가 하나님 자녀가 되었습니다. 모든 것은 하나님 정하신 때에 하나님께서 다 이루어 주십니다. 이른 것이 없고 또 늦은 것이 없고 정확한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시죠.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모든 것을 아시고 나를 사랑하신 하나님께 오늘 하루의 삶을 맡겨드리는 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의 오심과 구속 사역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더 이상 율법의 종이 아닙니다. 오늘 말씀 6절 7절인데요. 이 말씀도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너희가 아들이므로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네가 이후로는 종이 아니요 아들이니 아들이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유업을 받을 자니라. 어린 자녀가 자라서 성인이 되면 더 이상은 후견인의 지도를 받지 않아도 됩니다. 이제는 어엿한 상속자이기 때문에, 유업을 이을 자이기 때문에 종이 함부로 대할 수 없죠. 어렸을 때 후견인 또 청지기 어렸을 때처럼 함부로 대할 수 없습니다. 종이 어떻게 자녀를 함부로 대할 수 있겠습니까? 성도의 신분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전에는 종노릇했지만 예수님을 영접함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요한복음 1장 12절 말씀처럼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라는 말씀처럼 우리는 예수님을 영접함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자녀의 권세가 있죠. 바울이 강조하는 것은 예수님의 오심으로 너희가 더는 율법의 종이 아니다, 자녀다는 것입니다. 종이 아니라 자녀다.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로 부를 수 있다. 아빠라는 것은 아람어인데요. 우리말 발음하고 똑같죠? 아빠입니다. 아버지로 부를 수 있는 권세가 우리 안에 있습니다. 그런데 왜 다시 이 소중한 권세를 버리고 율법의 종노릇을 하고자 하느냐? 너희가 다시 율법으로 돌아가는 것은 그리스도의 십자가 공로를 무시하는 것이다. 그리스도의 십자가 공로로, 그리스도의 피로 너희가 구원받았는데, 예수님의 그 십자가로 죄사함을 받고 속량을 받았는데 다시 율법의 종노릇 하는 것은, 그것은 십자가의 공로를 무시하는 것이고 내가 너희에게 수고로 전한 그 복음을 헛되게 하는 것이다. 오늘 말씀 9절로 11절인데요. 이제는 너희가 하나님을 알 뿐 아니라 더욱이 하나님이 아신 바 되었거늘 어찌하여 다시 약하고 천박한 초등학문으로 돌아가서 다시 그들에게 종노릇하라 하느냐. 너희가 날과 달과 절기와 해를 삼가 지키니 내가 너희를 위하여 수고한 것이 헛될까 두려워하노라. 10절에 보면 날과 달과 절기와 해를 삼가 지킨다라고 되어 있는데요. 날은 안식일 규례입니다. 달은 월삭의 규례죠. 절기는 유대인들의 3대 명절입니다. 유월절, 오순절, 장막절. 해는 7년마다 있는 안식년, 또 50년마다 있는 희년을 가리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하고는 전혀 상관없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의롭게 된 이방인들이 다시 유대인들이 지키는 그런 해묵은 율법에 관심을 가지고 그런 것들을 지키려고 또 애쓰는 모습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본질에서 벗어나 곁길로 치우친 것이고요. 이것이 문제입니다. 이것이 문제인 것이 자꾸만 그런 곁길에 신경을 쓰면 본질을 놓치게 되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그 복음의 능력이 내 안에 자꾸만 줄어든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음을 빼앗기고 율법을 행함으로 가고 행함과 노력이 복음을 대체하면서 바닷물 퍼마시는 것처럼 복음의 능력을 뒤로 하고 헛된 인간의 노력을 추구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문제고요. 여기서부터 문제가 출발하는 것이죠. 복음이 작아지고 복음의 능력을 잃어버리게 되는 일이 발생합니다. 마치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이 다시 애굽으로 돌아가자. 여기까지 홍해도 건너고 10가지 재앙을 통해서 은혜 가운데 출애굽을 이뤘는데 다시 애굽으로 돌아가자라고 하는 것과 똑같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그것을 한탄하고 너희 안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 그 복음의 능력을 더욱 높이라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이 말씀을 우리가 받고 마음 가운데 새기고 적용해야 할 것은, 우리가 높여야 할 것은 그리스도의 십자가입니다. 율법이 아니라 십자가가 나를 하나님의 자녀로 만들었습니다. 여러분, 십자가에 우리의 믿음이 있고 소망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굳게 붙들어야 할 것은 복음이죠. 인간적인 노력이 아니고 율법의 행함이 아닙니다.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 나를 의롭게 만듭니다. 주님의 은혜로 구원을 우리는 선물로 받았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종이 아니고 더 이상 종이 아니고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십자가 은혜를 제외한 일체 인간적 노력에 얽매여 살아가지 않아도 되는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자유를 얻은 자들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자유를 누리는 삶이 바로 자녀의 삶이죠. 자녀는 취소될 수 없는 하나님 주신 신분입니다. 너무너무 귀한 신분이 바로 자녀의 신분이죠. 바울이 얘기하는 것입니다. 너희가 종이 아니다, 자녀다. 그런데 왜 자꾸 종의 신분으로 돌아가려 하느냐? 종은요, 언제나 두렵습니다. 행위에 따라 상벌이 주어지죠. 언제 쫓겨날지도 모릅니다. 한정된 직분입니다. 매일같이 두려운 삶이 바로 종이죠. 그러나 너희는 종이 아니라 자녀다. 하나님의 자녀다. 자녀의 특징은 담대함입니다. 신분에서 오는, 관계에서 오는 담대함이죠. 쫓겨날지 두려워하지 않아도 되고요. 취소되는 신분이 아니기 때문에 늘 담대함 가운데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기억하고요. 자녀의 신분의 담대함으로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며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자유함을 누리는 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우리 같이 말씀 붙들고 기도할 때 하나님, 내 구원을 이루신 분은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때가 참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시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내 죄를 속량해 주시고 나를 자녀 삼아 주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그래서 나는 하나님 앞에 담대한 자녀의 신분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다시 종의 멍에를 매지 않는 그리스도 안에 자유함이 우리 안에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 새벽 깨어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게 하심에 감사.